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투자 뼈대를 만들어줄 현금흐름 전문가 양재이션입니다. 저번에 경매 투자의 칠 단계에 대해서 제가 한번 알려드려 보았는데요. 그중 가장 중요한 일 단계가 바로 물건 선정 단계였습니다. 어, 저는 이 물건 선정 단계가 결국 우리의 수익을 만들어주는 중요한 단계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자, 그럼 어떻게 이 물건 선정을 잘 해서 수익을 내는 투자가 될 수 있는지 오늘 한번 그 방법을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 보도록 할게요. 자, 물건 선정 단계입니다. 부동산 투자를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 물건 선정을 할 때 이 물건에 집중을 많이 하게 돼 있습니다. 자, 어떤 게 돈이 될까? 어떤 것이 수익이 크게 될까? 자, 이런 것들을 먼저 생각을 하는데요. 저의 생각은요, 이 물건이 이 수익을 직결해서 만들어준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 물건을 생각하기 전에 먼저 나에 대해서 먼저 파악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가 어떤 성향인지, 어떤 상태인지, 어떤 상황인지를 먼저 파악을 하고 그에 맞는 물건을 선택해서 우리가 잘 투자를 해야 바로 수익이 이렇게 난다. 저는 이와 같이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요, 어떤 사람들은 서울 아파트를 사놓고도요, 수익을 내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요, 정말 안 좋은 상가 있잖아요. 정말 공시상가를 투자를 해서 어마어마한 수익을 만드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나에 대해서 파악하지 않고 물건만 쫓는다면 아무리 그 물건이 남들이 좋은 물건이라 하더라도 수익을 못 볼 수도 있다는 말씀 드리는 거고요. 남들이 다 별로라고 하는 그런 상가들도 내가 이 상가를 어떤 전략으로 이용할 수 있는지, 나에게 맞는 어떤 물건이라면 얘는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다면 나에 대해서 파악을 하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어떤 것들을 파악을 해야 되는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정말 나에 대해서 파악하는 거는 어, 수십 가지가 될 수도 있겠지만 초보자분들이 먼저 이 일곱 가지부터 먼저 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 번입니다. 바로 시드 크기입니다. 많은 분들이 내가 어느 정도의 시드를 마련할 수 있는지, 현재 어느 정도 시드가 투자금으로 쓸 수 있는지를 파악을 못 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이 부동산 투자로 어느 정도 가용할 돈이 있는가, 이거부터 먼저 파악을 해봐야 된다는 거죠. 두 번째는요, 어, 나는 어느 정도의 리스크를 넣어서 투자를 할 수 있나, 저는 이 부분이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거를 이 일 번과 이 번을요, 제가 한번 식으로 설명을 드려볼게요. 시드 곱하기 리스크가 저는 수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 우리가 경매 투자를 하는 거는 이 수익을 크게 가져가고 싶어서 경매를 하게 되는데요. 이때 첫 번째 이 수익을 크게 하고 싶, 첫 번째 이 수익을 늘리는 방법은 이 시드의 크기를 늘리는 방법이에요. 아무래도 나의 투자금을 늘릴수록 수익은 올라가게 됩니다. 자, 만약에 내가 시드가 많이 없고 고정된 시드를 가지고 있다고 한다면 이 상황에서 수익을 올리려면요, 저는 두 번째 이 리스크를 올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리스크가 클수록 수익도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 리스크가 높아질수록 많은 사람들이 들어오지가 않습니다. 즉 경쟁률이 떨어지게 돼 있습니다. 경쟁률이 떨어지면서 어떻게 될까요? 예, 이 물건의 가격이 떨어집니다. 경매라고 치면 낙찰가가 좀 낮게 형성이 됩니다. 자, 삼 번 이 리스크를 풀든 이 리스크를 피하든 이거를 정상 가격에 매도한다면 어, 다른 일반 물건들보다 수익이 크겠죠. 왜냐면 싸게 샀기 때문에요. 이런 원리로 리스크가 크면 수익이 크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식을 한 번 더 바꿔보면 이 시드라는 것을 수익으로 나눠보도록 할게요. 그럼 이 식이 이렇게 또 정리가 되겠네요. 리스크는 수익률이다. 왜냐면 이 수익을 투자금으로 나누면 수익률이 되지 않습니까? 결국 리스크가 높을수록요, 여러분 수익률이 커집니다. 자, 양재이션님, 그렇다면 이 물건 선정에 왜 이 리스크가 중요합니까? 물건의 종류가 다릅니다. 리스크에 따라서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아, 나는 리스크가 좀 작은 물건을 하고 싶어, 이러면 이때 우리가 선택해야 될 경매 물건이 달라진다라는 거고요. 우리가 리스크를 큰 걸 하고 싶다, 이때도 종류가 달라지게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아, 나는 리스크를 작게 하고 시드를 높여서 괜찮은 수익을 만들어 보고 싶어, 이러면 어떤 게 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 권리 분석에 아무 문제가 없는 애들 있죠. 예, 권리 분석이 쉬운 것들, 이런 것들을 하시면 됩니다. 맞죠? 그렇다면 안전하면서 리스크도 낮고 시드도 좀 적절하게 넣으면 수익도 클 거예요. 두 번째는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정말 입지가 좋은 부동산들. 입지가 정말 좋은 부동산들은 사실 임차도 잘 맞춰지고 매도도 잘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입지가 좋은 물건, 이런 것들을 하면 또 수익이 적절하게 날 겁니다. 리스크를 크게 안 높여도. 그런데요, 아니에요 양재이션님, 나는 일 년에 한 이십 퍼센트, 최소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가져가고 싶습니다. 이러면 저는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수익률을 높이고 싶다면 리스크도 높이셔야 될 겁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사람들이 좋아하지 않는 경쟁률이 낮은 물건을 해야 될 거예요. 같은 개념으로 또 어떻게 있을까요? 일 번, 권리 분석이 좀 애매한 거 있잖아요. 권리 분석이 남들이 좀 힘들어하는 것들, 아니면 플러스 추가 조사가 필요한 것들, 이런 것들은 경쟁률이 상대적으로 낮습니다. 경쟁률이 낮으니까 좀 더 싸게 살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리고 이 번은 또 어떤 게 있을까요? 권리 분석이 뿐만 아니라 입지가 조금 빠지던지 아니면 개별 가치가 뭐 연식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건축물의 상태라든지 좀 이렇게 겉으로 보기에 개별 조건이 좀 빠진다든지 이런 것들 역시 경쟁률이 조금 낮을 수가 있고, 이러면 싸게 살 수 있고 결국 수익률은 조금 더 높아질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인테리어나 리모델링을 통해서 이런 개별 조건을 올릴 수가 있는 거고요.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수익률을 좀 더 높일 수가 있습니다. 다만 리스크가 크다라는 건 권리 분석이 좀 힘들다라는 얘기는 우리가 인수해야 될 가능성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리스크가 좀 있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입지나 개별 조건이 빠지는 부동산인데 이때 예를 들어서 수요도 작은 지역이다 이러면 공실이 생기거나 이런 임대 안정성이 좋지 않은 이런 물건일 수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또 잘 안 들어오는 거고요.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내가 원하는 수익률이 크다면 리스크를 좀 높여야 된다. 내가 원하는 수익률이 괜찮다면, 낮다면 그때는 좀 리스크가 낮고 좀 수익을 확정적으로 볼 수 있는 그런 물건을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런 게 문제죠. 나는 수익률, 기대 수익률이 높은데 리스크는 없는 걸 하고 싶어. 이렇다면 이제 이런 물건은 잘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아니면 시드가 엄청 크게 마련을 해서 수익률은 낮지만 절대적인 수익 자체를 크게 가져가는 방법을 생각해야겠죠. 그런데 투자금도 작고 리스크도 작은데 수익률을 극대화하겠다? 이런 거는 좀 찾기 힘들다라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일 번, 이 번에 대해서 내가 어떤 위치에 있는지, 내가 어느 정도인지를 한번 깊게 고민을 해보라는 거예요. 세 번째는 바로 시드 회수입니다. 부동산은 주식과는 다르게 환금성이 좋지가 않습니다. 내가 원한다고 이렇게 팔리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이 부동산이란 걸 원할 때 팔잖아요. 그러면 결국 급매도이거든요. 우리가 원하는 시기에 판다면 시세보다 낮게 팔아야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는 가격으로 팔려면 조금 시기가 내 마음대로 안 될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자, 우리가 어떤 돈이 있습니다. 이 돈을 우리가 빨리 회수해야 될 수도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내가 이 년 뒤에 이제 결혼 자금으로 써야 되는 돈인데 이 년 안에 내가 차익을 거두고 싶어. 이럴 수가 있고요. 아니면 내가 이 돈 같은 경우에는 좀 오래 이 시장에 보내놓고 편안하게 큰 수익을 얻고 싶어. 그러면 한 십 년 이상 큰 차익을 남기고 싶어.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두 개를 먼저 내가 인지하라는 거예요. 나는 빨리 회수를 돼야 되는 사람이야. 혹은 나는 좀 길게 놔두고 크게 먹는 사람이야. 이렇게 나눠질 수가 있을 텐데요. 문제는요, 이 두 개의 니즈에 따라서 물건이 완전 다르다는 겁니다. 아파트를 예로 든다고 하면 내가 오랫동안 해서 정말 크게 한번 먹어보고 싶어 하면 어떤 걸 사야 되죠? 아파트라면 재건축을 사야겠죠. 재건축이나 아니면 지역 호재, 이렇게 장기적으로 크게 먹을 수 있는 이런 아파트를 물건 선정을 해야 될 겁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 내가 단타, 일, 이 년 단타를 통해서 빨리빨리 회수를 하고 싶어. 큰 수익률은 아니지만 빨리빨리 일 천, 이 천, 삼 천 회수를 하고 싶어. 그러면 재건축이나 지역 호재 물건들보다도 어떤 거요? 좀 거래가 잘 되는 그런 아파트들. 예를 들어서 뭐 학군이 좋다든지 아니면 이렇게 좀 인구가 많은 지역, 인구가 많은 지역, 이십 평대 뭐 이런 것들에 대한 특성을 가지는 물건을 또 선정을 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내가 이 투자금을 회수를 언제 해야 되느냐, 이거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그에 맞는 물건이 나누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예를 들어서 내가 이 년 만에 차익을 얻어야 되는데 토지 투자를 한다? 물론 가능성은 있겠지만 쉽지는 않을 겁니다. 내가 빠르게 차익을 얻으려면 거래가 잘 되는 그런 물건을 해야 될 겁니다. 네 번째로는 수익 성향입니다. 자, 이 부분도 중요한데요. 예를 들어서 차익형보다 저는 현금흐름형 투자가 좋습니다. 이제 이걸 우리가 수익형 부동산이라고 그러죠. 지금 저 나이대, 즉 삼십 대에 좋아하시는 투자 스타일은 차익형 투자가 더 많긴 합니다. 차익형 부동산. 모든 부동산은 수익형이 될 수 있고 모든 부동산은 차익형이 될 수도 있지만은 수익형 부동산의 특성을 가지고 그리고 차익형 부동산의 특성을 가지는 이 두 개의 부동산은 다릅니다. 왜냐하면 현금 흐름, 즉 월세 수익률이 강한 부동산일수록 차익에 대한 수익률은 낮아지고요. 반대로 차익에 대한 가치가 높은 부동산들은 월세 수익률이 낮습니다. 이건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원리가 있습니다. 요거는 다음에 제가 조금 더 상세하게 제가 한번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 나는 좀 월세 수익률이 높은 부동산을 하고 싶어, 혹은 내가 샀다 팔았다 해서 차익을 많이 거두고 싶어 한다면 그 니즈에 따라 물건이 바뀔 수 있다.
처음 유형부터 바뀔 수가 있겠죠. 예. 그 다음에 지역에 따라서도 이게 좀 스타일이 달라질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서요, 다가구 주택 같은 경우에도 서울 핵심지에 있는 다가구 주택은 사실 수익형 부동산이 아닙니다. 이건 월세 수익률 이에서 삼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자, 이렇다고 하면 우리 대출 금리보다 낮죠. 자, 이런 것들은 우리가 사실은 차익형 건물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이 다가구 주택이 지방에 있으면요, 월세 수익률이 지금은 뭐 팔에서 구 퍼센트까지 나와 있습니다. 자, 이건 대출 금리가 지금 오 퍼센트대라고 치면 월세 수익률이 아주 높거든요. 지방에 있는 다가구 주택은 수익형 부동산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의 수익 성향이 어떠냐에 따라서요, 이렇게 유형은 같아도 지역이 완전 달라져 버리는, 이렇게 물건 선정 단계에서 아예 달라져 버리는 이런 결과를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나는 샀다 팔았다 해서 차익에 중점을 두느냐, 월세 현금 흐름에 중점을 두느냐에 따라서 물건 선정이 완전 달라지게 된다, 이 말씀을 드리고요. 물론 경매를 하면요, 이 두 마리의 토끼를 다 잡을 수도 있습니다. 왜? 월세 수익률이 괜찮은 물건을 싸게 사면 확정 차익이 생기잖아요. 그러면 차익도 생기고, 그리고 싸게 샀기 때문에 이 현금 흐름 수익률이 더 높아지고, 이 두 마리의 토끼를 잡을 수 있는 게 바로 경매라는 툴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자, 다섯 번째는 생애주기 계획인데요. 이거는 이런 것들이 있어요. 내가 은퇴를 언제 할 것인가, 내가 자녀가 언제 생길 것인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어떤 것들이 문제가 되냐면, 현금 흐름이 내가 추가적으로 현금 흐름이 더해져야 된다. 혹은 아 내가 이제 직장이 생기고 계속해서 맞벌이를 할 거기 때문에 현금 흐름은 추가적으로 없어도 된다. 이런 결정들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이런 생애주기 계획에 따라서 첫 번째는 이 현금 흐름 투자를 할 거냐, 차익형 투자를 할 거냐, 이게 좀 차이가 생길 거고요. 두 번째는 내 집 마련이겠죠. 내 집 마련을 또 내가 이번에 결혼하기 때문에 내 집 마련을 꼭 해야 돼 라고 한다면 다른 부동산을 먼저 매입을 하지 말고 내 집 마련에 먼저 집중을 해서 해야겠죠. 그 다음에 내가 언제 상급지로 이사를 가야 될 거야, 이런 것들도 세금이나 대출에 또 영향을 미치거든요. 미래에 내가 갈아타기 이런 것들은. 그렇기 때문에 내 생애 주기가 어느 정도는 계획을 세워놔야 지금 어떤 부동산 투자를 해야 되는지 좀 구체적으로 나올 수가 있어요. 아무거나 사는 게 아니라. 그렇기 때문에 이 생애 주기 계획도 물건 선정에 영향을 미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여섯 번째는, 여섯 번째는 임장 조건입니다. 우리가 이 경매 투자를 할 때는요, 우리가 임장 한번 하고 입찰 한번 해서 바로 낙찰 받는 경우는 많이 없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냐? 사실은 이 임장과 입찰을 여러 번 해야 한 번 낙찰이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임장을 어떤 지역을 많이 할 수 있는 사람인지, 이런 것들이 생각보다 직장인 경매 투자자로서 중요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이 일 번부터 오 번을 통해서 난 지방의 수익률 높은, 어, 수익형 부동산을 투자해야 될 거야 라고 결정을 했지만, 내가 서울 쪽에 사무직이라서 지방 임장을 진짜 가기가 힘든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정말 낙찰받을 확률이 떨어지는 거예요. 나는 일 번부터 오 번이 지방인데 지방 임장을 갈 형편이 안 돼. 그러면 우리가 이거를 낙찰받고 수익을 내기가 쉽지 않을 것이다. 이거 정말 제 경험입니다. 근데 어떤 분은 지방 임장이 또 가능하신 분들이 있고요. 어, 다양하게 좀 넓혀서 가능하신 분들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영업직이라든지 이런 조금 밖으로 출장이 많으신 분들은 또 이렇게 임장 조건이 가능해집니다. 이렇기 때문에 이 임장 조건에 따라서 지역을, 지역에 대한 물건 선정이 좀 달라질 수가 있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근데 임장 횟수도 중요하죠. 어, 내가 임장을 정말 많이 갈 수 있는 사람이 있고 임장을 정말 작게 갈 수 있는 사람이 있어. 자, 우리가 사구팔구, 사구팔구, 사구팔구를 여러 번씩 해서 내가 수익을 내야 되는 사람이다. 일 번에서 오 번까지 봤을 때. 자, 이런 분들은 임장을 정말 많이 가야 돼요. 왜냐하면 낙찰을 많이 받아서 작게 작게 수익을 여러 번 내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이와 같은 단타를 많이 하신 분들은 임장을 많이 갈 수 있어야 되는데, 회사에서 연차를 많이 못 쓰거나 아니면 자영업이라서 임장을 많이 못 가는 사람들은 또 이게 안 맞아요. 만약에 어 내가 임장을 많이 못 가고 한 번씩 임장을 갈 수 있다고 하는 사람은 사실 한 번에 낙찰로 좀 길게 가져가서 크게 먹는 이런 투자가 어울릴 수도 있습니다. 너무 많이 낙찰받아서 수익을 얻는 게 아니라 한 번을 받더라도 크게 먹는 투자. 자, 그러면 임장을 많이 가고 안 가고에 따라서 내가 해야 될 물건이 또 완전 달라지겠네요. 맞죠? 작게 작게 많이 먹을 수 있는 물건과 크게 한번 먹는 물건은 다릅니다. 초보는 이 일 번부터 육 번까지만 해도 어느 정도 여러분들 윤곽이 나옵니다. 이제 어느 정도 내가 낙찰도 한 번, 두 번 받아보고 나만의 어떤 투자 전략이 쌓여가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렇게 되면 결국 칠 번이 물건 선정의 핵심이 돼요. 내가 자신 있는 투자 전략이 이제 형성이 되는 거거든요. 나만의 매입 전략과 나만의 출구 전략이 나오는 분들은 알아서 물건 선정이 자동으로 될 것이다. 아, 나는 이런 금액대에 이런 부동산으로 이런 지역을 말아먹을 거야. 이런 식으로 결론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이제 결론을 향해서 가는데요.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물건보다는 나를 먼저 파악하고 거기에 맞는 물건을 매칭시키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이렇게 나와 물건을 매칭시켜서 장기적인 계획을 짠다면 이게 부동산 포트폴리오고요. 나와 물건을 결합시키고 장기 계획을 짜는 게 부동산 포트폴리오고, 지금 그래서 지금 내가 해야 되는 투자는 어떤 투자이냐, 그게 저는 투자 전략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나는 누구인가, 나는 이런 물건을 해야 되는구나. 그럼 지금은 어떤 것부터 시작해서 미래에는 이렇게 이렇게 돈을 벌어야겠다, 포트폴리오. 그래서 지금 나는 이 아파트를 살 때는 혹은 상가를 살 때는 이와 같은 투자 전략으로 수익을 내야겠다. 이와 같은 투자 전략을 세우는 게 결국 제일 중요한 겁니다. 왜냐하면 이 투자 전략이 나와야 첫 번째, 내가 어떤 유형을 할지가 나오고요. 어떤 지역, 뭐 금액대 이런 것들이 나와서 물건 선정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이 전략이 세워져야 어떤 포인트를 분석해야 되는지가 정해집니다. 내가 이런 투자한 전략이 없으면 모든 포인트를 다 분석해야 돼요. 뭐 입지도 좋아야 돼, 개별 조건도 좋아야 돼, 인구도 많아야 돼, 뭐 공급도 봐야 돼, 호재도 봐야 돼, 재건축 사업성도 봐야 돼. 그게 아니라 나의 명확한 투자 전략이 있다면 나는 이런 이런 것들을 먼저 우선적으로 파악해서 투자를 하겠다라는 게 딱 나오게 되죠. 그리고 세 번째로 이 분석 포인트가 나와야 우리가 입찰가 산정이라는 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입찰가 산정도 투자 전략에 따라서 이 수식이 달라져요. 비용이 달라지는 거예요. 투자 전략이 어떻게 되냐에 따라. 두 번째는요, 매도가가 또 달라지겠죠. 내가 언제 언제 얼마로 팔겠다. 또 세 번째 뭐가 바뀌죠? 이 투자 전략에 따라서 세금 전략이 바뀝니다. 어, 내가 이거를 단기로 팔 거야, 장기로 팔 거야. 그렇게 하면서 세금 전략이 바뀌고 대출 전략도 바뀝니다. 그래서 삼 번, 사 번에 따라서 이제 명의가 또 결정되겠죠. 그리고 오 번, 이 입찰가 산정을 통해서 결국 입찰가도 달라집니다. 내가 단타로 이걸 팔 때, 그 다음에 이걸 장기적으로 팔 때 비용과 매도가와 세금 관련 대출금 모든 금액이 달라지기 때문에 내가 얼마로 매입했냐에 대한 입찰가가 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몇몇 분들은 우리가 이 입찰가를 쓸 때 뭔가 이 낙찰가를 맞추는 게임으로 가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내 투자 전략에 맞는 수지 분석을 해서 적합한 매입가를 법원에 가서 입찰가로 쓰고 온다. 이게 저의 생각이에요. 결국 이렇게 해서 수익이 나는 원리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렇다면요, 저는 이 부동산 투자에 가장 중요한 건 나만의 투자 전략을 잘 이해하고 가지고 있고, 이에 따른 분석 포인트, 이에 따른 매입가를 잘 선정해서 계속해서 우리가 찾아 나선다. 저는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자, 그럼 이렇게 중요한 투자 전략을 짜는 거에 대해서 어떤 게 필요하느냐? 바로 나에 대해서 파악하고 이 물건의 특성에 대해서 파악하는 것들이 중요하다. 그래서 우리가 부동산 초보자로서 오랫동안 이 부동산 투자를 통한 수익을 얻기 위해선, 즉 잃지 않는 투자와 수익을 낸 투자를 위해서는요, 제 가장 처음적으로 해야 되는 거는 나를 먼저 파악하는 것, 그 다음으로 물건의 특성에 대해서 파악하는 것, 그로 인해서 나에게 맞는 물건을 고르고 어떤 전략으로 투자를 해야 될지 점점 넓혀 나가는 것, 저는 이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한 게 누군가는 엄청 당연한 소리를 많이 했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결국 제가 팔 년 동안 투자를 하면서 느낀 건 이런 투자 전략에 대한 부분입니다. 앞으로도 이에 관련된 내용을 제가 영상을 많이 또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You can do it. Nice.